자, 중이 비상 김진완 칠과 내용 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more you see에서 더 많이 볼수록 the more you know. 네가 알게 된다. 더 많이 알게 된다. 자, Welcome to the World Art Museum Tour에서 환영합니다. 어, 저기 세계미술관에 관람해 주신 여러분들 뭐 이런 말이네요. 자, when 뭐뭐 할 때죠. When you go to an art museum, museum 그 어, 미술관에 갈 때 how much time 얼마나 많은 시간을 당신은 spend 씁니까? 뭐뭐 하는데 어, 보는 데 있어서요. 그 각각의 그림들을요. 그래서 보시면 이 spend는요. spend 뒤에 이렇게 동명사 쓰는 걸 규칙으로 합니다. 알아두시고요. 많은 방문객, 방문객들은요. 힐끗거려요. glance at. 힐끗 보는 거예요. 잠깐. 뭐 하나의 그림을 보, 이제 힐끗거리는데 for only a few seconds. 그냥 몇 초 동안 딱 보는 거죠. 그래서 뭐뭐 하는 동안 여기 for고요. 이 자리에 during은 안 됩니다. during은 특정 기간이 나와야 되게 의미도 이제 의미는 뭐뭐 하는 동안 똑같은데요. during 다음엔 특정 기간. 뭐 예를 들어 during vacation 같은 during vacation 이런 것들이 나오고 for 다음에는 이렇게 숫자가 나오니까 기억해 두시고 seconds 초니까 숫자죠. 어, 그래서 이제 몇 초 동안 보는데 before they move on 해서 그들이 사람들이 방문객들이 보기 전에. 그러나 당신은 might miss 아마도 아마도 놓칠 거예요. 중요한 디테일을요. Painting에 잘 모르니까요. 그쵸? 어, 왜냐하면 it is hard 어렵기 때문에 to notice them right away. 그래서 그것들을 그 중요한 점들을 바로 알아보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자, 여기서의 it은 가주어 it입니다. 가짜 주어. 간단하게 이제 설명하면 길어지니까 가주어예요. 가주어. 가주어는 가짜 주어예요. 그래서 to notice them 여기서부터가 주어가 너무 기니까 영어는 특정 구간이 긴 걸 싫어하기 때문에 너 뒤로 가 해서 이렇게 가짜 주어 써주고요. 여기 진짜 주어 시작입니다. To notice them 알아차리다. 그래서 여기서 them은 뭐라 그랬죠? 중요한 점. 그쵸? 중요한 점을 알아차리기 힘들다. 자, 오늘날 이제 we look at two paintings. 그래서 이제 오늘, 아 오늘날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볼 거예요. Look at이죠. Look at까지가 본다예요. 두 가지의 그림을 아주 자세하게 closely 음, 자세하게 볼 거고 I'll help you see에서 도울 거예요. 볼 수 있도록 interesting 흥미로운 디테일을요. 자, 여기 오형식 그 준사역 동사 우리 공부했었던 나왔죠. 여기 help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여기 to가 들어가도 괜찮지요. 그쵸? 대신에 이제 만약에 문제에서 여기가 seeing 나오면 여긴 틀린다. 알겠죠? 요거는 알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 봅시다. Look at this painting first. 첫 번째로 봅시다. 어, 이 바닷가 풍경의 바닷가 풍경은 매우 peaceful, 평화롭고 아름답죠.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부가 의문문이네요. 그렇죠? 위가 긍정이면 이렇게 부정. 그렇죠? Is, isn't it? 어, 제목이요. 이 painting, 이 그림의 제목은요. Landscape with the Fall of Icarus네요. 그래서 어, 풍경인데 추락하는 이카루스가 있는 풍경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보이나요? 어디에 이카루스가 있는지. 자, 우리 문법 포인트 간접 의문문 나왔어요. 의 주동이죠. 의 주 동이에요. Where is Icarus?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기 간접 의문문은요. Do you see? 보이시나요? Two legs, 두 개의 다리가요. That are uh, sticking out of the water near the ship. 그래서 어, 물 밖으로 나와 있는, 그쵸? 물 밖으로 나와 있는 그 배 근처에 나와 있는 이 두 다리가 보이시나요? 자, 관계대명사가 이제 관계대명사의 이해가 끝났다면 요거 이 대시 앞에 있는 two legs를 꾸며주고 요 주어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주어 역할을 하는 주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인 걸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간단하게 두 문장을 연결해 준 거고 예, two legs가 반복되니까 없애주고 접착제 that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반복되는 two legs 없애준 그런 형태죠. 자, this is Icarus in the famous myth in Greece에서 그리스 유명 신화에 나오는 이카루스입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이제 신화 속에서요. 이카루스의 아버지는 만들었어요. 그쵸? wings를요. 날개를요. 그를 위해서 어, 그 날개들이 있는 그리고 어, 왁스질 했죠. 그쵸? 어, 그리고 말했어요. 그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stay away, 떨어져 있으라고, from the sun, 그 해에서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볼 부분은요. 어, 봅시다. 여기 told 있잖아요. 그쵸? 그에게 뭐뭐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자리 to가 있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쵸? 아까 어, help도 있었지만 여기 이제 여기 told도 여기 to가 꼭 들어가야 된다. 알겠죠? 동사 원형은 안 돼요. 이 자리 꼭 기억해 놓으시고. 자, 그러나 이카루스는 듣지 않았어요. 아버지 말이라 그런가? 그는 flew, fly의 과거예요. Fly 날다 알죠? 너무 가까이. 어디로요? 그 sun에 너무 가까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그 양초 같은 그 빌라, 밀랍이 녹아버린 거죠.
양초 같은 밀랍이 녹고 그리고 그는 fell into the water. 물속으로 빠져버린 거야. 이제 look at the entire painting again. 봅시다. 그 전체 그림을요. 다시. 그래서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예요. 그래서 그 비극, 이카루스의 비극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going on, 계속하고 있는 거죠. 그들의 일상생활들을 계속하고 있어요. Despite 무슨 뜻이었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 녀석은 같은 뜻은 in spite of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다 전치사예요. 전치사. 전치사는 뒤에 항상 명사만 올 수 있는 거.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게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 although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although는 뜻은 똑같고 얘는 접속사예요. 접속사는 뭐가 나와요? 주어 동사 이렇게 하는 문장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도 한번 잘 봐주시고요. 전치사다. 그렇죠? 이 자리에 although 오면 안 된다. 그래서 그 그림에는 막 그 이카루스가 떨어지고 있어도 사람들은 일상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Does the painting still? 그 그림이 여전히 look peaceful? Peaceful? 그래서 그 평화롭게 보입니까? 자, 이 자리는 또 peacefully 이렇게 나오면 또 안 돼요. 네, 규칙이니까요. 형용사만 나와요. Look 뒤에는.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해요? The artist is trying to tell us. 그래서 어, 무엇을 아티스트가 얘기하려고 어, 하는지요. 그래서 요거 간접 의문문 여기 있죠. 생각이나 추측 이런 거를 얘기할 때는 요거 의문사가 앞으로 튀어나오잖아요. 그쵸? Think, guess 이런 거 있었죠. 그러니까 여기서 너희들이 이제 헷갈리는 건 know 이런 거예요. Know는 아니야. Know에서는 의문사 앞으로 안 온다. 요거 꼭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이 문장 꼭 기억해 놓으시고, 알겠죠? 간접 의문. 자, 이제 다음 그림으로 넘어갑시다. Let's move on to the next painting. 당신은 보입니까? 그 예술가가요. 그 화가가 보이시나요? 누구 앞에요? Large canvas 앞에 서 있는. 그는 디에고 벨란쿠즈라는 사람이고 그리고 그는 사실은 그렸습니다. 이 그림을. 자, who do you think he is painting? 에서 누구를 그가 그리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간접 의문문이죠. 그래서 생각이 또 나왔어요. 이 think가 나왔으니까 의문사가 앞으로 튀어나왔다. 그쵸? 예를 들어서 do you think who he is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문장 잘 기억해 놓으시고요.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Take a quick look. 빨리 한번 봅시다. Young prince는 princess는 젊은 공주는 seems to be 뭐뭐인 것처럼 보여요. 그 주인공 main person인 것처럼. 왜냐하면 그녀는 in the center of the painting, 그림의 중간에 있기 때문에요. 그러나 the title of the painting에서 그 그림의 제목은 Maids of Honor이죠. 그래서 시녀들입니다. 시녀들. 자, 그러면 is the artist drawing 그 화가가 어, 그리고 있나요? 두 여성들을 beside the princess, 그 공주 옆에서 그리고 있나요? 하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어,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It'll make you wonder. 그래서 그 사, 그림이 당신으로 하여금 궁금하게 할 거예요. 아, 자, 요거 설명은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시청해 주세요.